여기서 필요한 것들을 찾아보자.
아, 여기서 만들고 닭 먹으면 되겠다. 어, 루트 좋은데?
고급 주택가로 이동할 시간이야.
풀템이요. 미쳤다. 어, 풀템이요. 어? 뭐 소리 난다. 기모띠. 맛있겠다.
고기만한 음식도 없지.
<laughs> 맛있겠다. 야무지게 한입 할게요. 아!
사망했습니다.
어, 가자!
아!
잡았죠?
너다. 너야. 너가 맞아. <laughs> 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아! 아!
그렇지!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이거, 이거.
생존자가
아!
야, 근데 주변에 팀 많다?
아! 아! 아!
손은 좀 힘든데?
몰라, 몰라. 나 몰라. 나 몰라. 몰라. 몰, 몰라.
연쇄 처치 중.
더, 더, 더. 안 빼, 안 빼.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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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씨발, 돌겠네.
<laughs> 몰라. 나 몰라.
야, 야, 너 왜 풀피냐?
아, 나 몰라.
뛰고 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오!
와, 미쳤냐?
<laughs>
잠시만, 십 킬인데? <laughs>
아.
야, 너 왜 안 죽었어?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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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해가 안 가네, 이거.
아, 개웃기다. 어?
어? 뭐야, 이게?
이거 뭐야? <laughs> 너 뭐니?
응? 하이? 또 얘인데?
아까 걔잖아.
운석이 떨어질 지점이 가까이에 있어.
이젠 몰라 하면 안 되겠지?
응.
<laughs> 니키가 박아줄 때. 아, 아. 니키야.
빠졌어.
니키야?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나 먼저 가야 되냐, 이거?
생존자가
쇼이치 안 움직이는데?
아니야, 사출, 사출, 사출.
저 친구?
터미네이터.
아니, 쇼이치 못 움직이네.
<laughs>
<laughs> 레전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내가 춤춰, 춤춰서 그런 걸걸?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아, 예. <laughs> 우리 돈 개 많다. <laughs> 어, 운석 떴다.
그걸로 멋진 아이템을 하나 만들자.
나 안 써. 못 써.
어, 뭐 만났는데?
어? 가볼까?
근데 운석 쓰고 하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우리, 우리 뽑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지금. 내가 키우고 있어가지고. 가자, 가자.
아, 야야야, 상황이.
어?
어, 빼면 좋음.
어어어. 하나만 더.
어, 질뻔.
나이스. 어, 야, 잡았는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
리오! 친구야. 그렇지. 아이고, 잘했다. 어유, 잘했다. 어휴, 음, 그래, 그렇지, 그렇지. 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잡아, 잡아, 잡아.
이제 곧 운석이 떨어질 거야. 머리
전설이
쟤 도주 능력
조심해.
탄생하고 있습니다.
약한데 왜 이렇게 쫄지? 어어어, 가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
어어어.
전설적입니다.
빠져라, 빠져라. 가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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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던가. 난, 나만 가던가. 사출 방지 하던가.
그, 우리의 세상이 무너질 뻔했어. 잠시.
어.
<laughs>
무너지지 마. 무너지면 안 돼, 이거. 야, 쟤네는 사 킬이고 우리 십구 킬이야. 이게 무너지면 안 돼, 이거.
절대 뻔했다.
아, 이거 랭게임이었으면 진짜 개꿀잼이었는데. 아, 아쉽네, 이거.
아, 근데 니키는 태워보는 게 낫, 낫나? 그럴 듯? 니 알아.
니아가 좀 카운터라.
어, 빠졌다. 빠졌는데.
지면에 탑재할 때
그렇지, 그렇지.
아, 좋은데?
어, 안 돼, 안 돼, 안 돼. 니아 봐야 돼. 아, 잠깐만.
포기하지 마.
못 빼나?
전자를 설치하거나 팀원에게 빠르게
뺄 수 있긴 해.
아, 이거, 아.
가도록 도와주는
니아 봐야 되냐? 태워 말고.
좀 쉬어야겠어요.
아, 아, 아! 어, 나이스. 어, <laughs> 잠깐만. 아, 거기까지. 더블 빠지면 살리는 거?
성이 느껴지시나요?
<laughs> 아! 아! <laughs> 살려, 살려, 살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laughs>
전
안 돼!
누군가가 실험을
<laughs> 아, 어떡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laughs> 아, 불쌍하다 이거 어떡하냐 이거.
어, 아.
쟤네랑 쟤네랑?
들킬만해. 우리 엄청 센 건 아니네 또 템이.
응, 나 하루 종일 싸워가지고.
아, 씨발 맞았어.
야, 빠지자. 야, 공 빠졌다 디아. 야, 나이스인데 이거? 야, 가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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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던가. 중간 끊기?
어, 씨발.
여기?
오호! 라스트!
나이스. 그거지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생존자가
어,
특수 재료를 얻었네.
사망했습니다.
이거야.
마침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바로 미슬 시켜.
웬만하면 싸운 거일 것 같은데? 아니, 싸운 거다 이거. 와드 많이 박혀있는 거 보니까.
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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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시체.
어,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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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아, 야, 야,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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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아, 기분지! 아, 춤추는데? 어딨어? 라스트, 라스트!
아, 거기 있구나.
나 질 수도! 어, 질 것 같다. <laughs> 잠깐만, 너무 아프다. 궁 빠지고?
공 빠졌잖아. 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
이 새끼 다 빠졌어. 라스트긴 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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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리 에피온 녹였냐? 나이스.
마지막 한 팀만 남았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마지막 한 팀.
위클 준비, 위클 준비! <laughs> 시체 먹으면 안 돼, 위클 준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확인.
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
저, 저거 너 무기 가고 난 다음에 나한테 미스를, 미스를 하나 좀 사줘.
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야,
그걸로 멋진 아이템을 하나 만들 거야.
나이스.
이러고 이제 지면 되는 거지?
아니, 얼마나 좋아?
어? 하나 안 보여. 야, 띠야 없는 것 같은데?
그냥 가. 일단 가야 돼. 일단 가야 돼.
어! 어, 잠깐.
쟤네 어디로 가 있는 거야?
어, 어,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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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살려야 돼, 살려야 돼. 어, 그래, 그래. 아, 온다, 온다, 온다.
아, 이거 오...
잠깐만.
생존자가 사망. 전장을.
아니, <laughs> 뭐야?
어? 아, 금고사 있네.
아, 금고사.
<laughs> 그러니까 쟤네 갈 데가 없었어.
아,
<laughs>
아, 아, 여기로 오면 안 됐냐? 아, 근데 시간 안 됐나?
그러니까 얘네가 여기로 왔으면 큰일이었는데. 레전드네.
아, 근데 난 초반에 그 묘지에서 말이 안 되긴 했어.
개또라이 같긴 했어.
아, 근데 두 명이긴 했네? 진짜.
갈렸어.
진짜 두 명이긴 했구나. 조금.
이건 근데 얘네가 갈린 것도 문제지만 이건 몬, 몬계 스노우볼이 좀 컸다 생각합니다.
아, 근데 얘들도 이길 수 있었는데, 잘하면. <laughs> 우리 좆됐었음, 이렇게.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빨리 포기하자 했는데
<laughs> 와!
야, 얘도 잘했다.
와, 미... 와, 개 잘했다, 근데 이거. 아, 근데 이거.
얘네 열로 들어가는 거.
<laughs>
<laughs>
아, 근데 이거 니키 이거 끊는 거 레전드임, 부활.
아니야 아니야 끝나서 끄는 거잖아. 끝나서.
아, 끝나서 끊긴 거야, 이게?
어, 끊긴 거야.
아.
아니, 그러니까 나도 이 생각했거든. 얘네 열로 가면 어디로 나오냐? <laughs> 이 생각하면서.
아, 점프 다시 밟아서 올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여기서 좀 대기 타다가 다시 올, 올 줄 알았는데 나도. 야, 이게 맞다. 아, 이거 니키, 니키 시키면 될 것 같은데? 이 조합 먹힐 거 같지 않아?
아, 이거 니키. 어, 괜찮은 것 같아.
어, 니키.
들어가는 것도 되고.
나, 나 그, 그냥 레전드 찍었으니까 그 사람한테 그냥 신청해.